자, 여러분들 이번에 프로듀스 맡기신 분은 쪼코칩칩 님입니다. 일단 이분 상태부터 볼게요. 초월 레벨 5674에 영양만 먹고 HP가 435만. 데미지 한번 볼까요? 레전드 1 기준으로 34억 4천? 자, 그럼 이분은 여기서 어떤 걸 더 맞추고 어떤 걸 바꿔야 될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상태창이에요. 희생무기 노광투업 오성황 세트에 희생정령석 노광, 이거 포업이라 해야 되냐? 그리고 울림 메아리 세트에 얘들 어디 갔어? 그리고 악몽유물 3강이네요. 아, 여기 토템이랑 참 다 있었네요. 오케이, 오케이. 아무튼 피드백 좀 드리자면 무기 같은 경우는 좋은 거 썼지만 이걸 최종으로 보기에는 살짝 아쉽지 않아? 여기에서 최종으로 본다면 자신과의 뭐 타협이 많이 돼야 되는데 난 엔간하면 이걸 최종으로 보는 거 비추고, 여기에서 최대 데미지가 더 높건 아니면 이런 상태에서 뭐 속성 퍼센트가 더 붙건 하는 식으로 해가지고 최종 보는 걸 추천드리고요. 정령석 같은 경우는 최대 데미지, 무공속성 둘 다 최대치 근처이거나 아니면 거기에 최소 데미지까지 있는 걸 최종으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건 너무 애매해요. 그래도 일단 이 정도 더 쓰니까 최종용으로 바꿀 거 말고는 바꾸지 말고. 그리고 성황 최종으로 볼 겁니까? 일단 20작으로 좀 다 돼 있긴 한데 혹시나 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아, 성황으로 최종 볼 거야. 아... 파프는 타락이 최종이 좋은 걸로 알긴 하는데, 그래요. 님이 일단 이런 식으로 성황을 최종으로 정해놨으면요. 인정? 인정, 인정. 근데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자면 얘는 타락이 좀 유리할 수밖에 없어. 그거는 알아두고만 있어요. 그리고 상의 풀강했잖아요. 그 다음이 장갑인 거 알죠? 그 다음이 하의고, 그 다음이 모자고, 그 다음이 신발입니다. 그리고 각성 옵션은 무조건 댕감 써요. 성황의 장점 중 하나가 탱킹인데요. 이 탱킹 관련은요, 댕감 쪽이에요. HP 퍼센트 쪽이 아니라. 근데 이거를 지금 급하게 바꿀 필요는 없어요. 댕감은 각성된 장비가 많을 때 그때 이제 슬슬 세팅하기 시작하지 지금은 하지마. 그리고 울림 같은 경우에는 바꿔야죠. 왜 아직도 울림이냐? 이거 아무리 20작이라 해도요, 교단이나 황혼, 교단 쪽은 보스 쪽, 황혼 쪽은 일반 쪽 해가지고 둘 중에 님이 원하는 거 호불호입니다. 아무거나 낀 다음에 빈디는 이제 크뎀, 스타킹은 뭐 님이 원하는 거, 안경 같은 경우는 명중, 이렇게 원옵씩 해가지고 껴도 이것들보단 좋아요. 그러다가 이제 최종용으로 갈 때 4, 5 막 이런 걸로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일단은 신경 쓸 거는 내가 아까 말했듯이 크뎀, 명중 아무거나. 그리고 요거 메아리 같은 경우에는 임시용이죠. 이것도 나중에 여유될 때 크뎀, 관통력, 최대 데미지 20작짜리로 바꿔요. 참은 뭐 이거 최종으로 볼 거면 재분배 좀 해줘. 무공속성, 금마 올수 이런 걸로. 그리고 이제 시계 낄 레벨 됐잖아. 시계 임시용으로 아무거나도 사. 적당한 거 최대뎀, 크뎀 기준 잡고. 경매장만 봐도요, 10억 아래쪽에 최뎀, 크뎀 막 30, 20 이렇게 된 거 많아요. 그런 거 사서 끼다가 나중에 성당에서 더 좋은 걸 파밍을 하든 아니면 뭐 더 좋은 걸 나중에 더 사든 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패션입니다. 상극길반 노강, 아플찬 풀강의 탱구토템 72강이네요. 꾸준히 할 것만 있고, 그 다음에 특수 아스마 손수건 10강, 도전 펜던트 20강, 상극 길드 수호치 위장 1강, 상극 길드연합 휘장 4강에 잔상 7강, 나침반 카드, 알열쇠 3강, 인형 목걸이 노강 투업, 천사교본 풀강 투업, 크로스 스티커 노강 투업, 스킬라벨트 노강 3업, 리카리아 브로치 노강 투업, 엘라르사 첫번째, 미노스 세번째 배치 둘 다 노강했다가 3업 2업, 인형의 두번째, 네번째 배치 둘 다 노강에 2업 3업, 강인한 춘식 배치 12강 했다가 미제벨 배치 55레벨이죠. 일단 레벨에 안 맞는 천사교본 바꿔줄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무공 33이라 가지고 모드레드 교본 그냥 적당한 거라도 뭐 괜찮은 거 있으면 사버려요. 그거 말고는 꾸준히 강화해줄 것들이 보이죠? 이것들 중에서 님이 직접 강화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이런 거 좀 직접 강화해주시고, 그거 말고 이제 꾸준히 강화해줄 거라든지, 나중에 여유로울 때 강화해줄 거라든지, 그거 아니면 먼 미래에 뭐 돈 여유 많을 때 20강이나 뭐 25강, 30강 이런 걸로 바꿔볼 거 생각한다든지 이런 거밖에 없겠죠? 자, 그 다음에 gem, 시간gem 세트, 다크겸용 세트, 조엘리리즈노, 조엘리리즈노, 아가수라 악몽gem이죠. 관통작 안 돼 있는 거 이거 관통작으로 바꾸셔야겠어요. 그리고 레드 1, 2, 3번은 속성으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1번 시간gem 같은 경우에는요, 노란 gem의 무공속성 인챈트 가능해요. 투업하고 싶으면 최소 데미지까지. 푸른 gem은 투업으로 바꿀 만한 여건이 되면 최대 데미지 관통력 투업으로 바꾸시면 됩니다. 그리고 2번은 바꿀 때 길드gem으로 바꾸시면 되고 3번 gem이랑 똑같이 하면 돼요. 일단 우선순위는 확실하게 전투 쪽이다. 전투 쪽이야. 그 다음에 특수남 gem이겠다. 근데 의외로 틀 자체는 나쁘지가 않아요. 나쁘지가 않아가지고 우선순위 특수 gem 님 마음대로 바꾸셔도 상관없으면서도 전투 쪽에서도요 그렇게까지 급한 거는 레벨에 맞는 걸로 하는 거밖에 없어요. 이 점 알아두세요. 그 다음 타이틀 좋은 거에다가 마음역자 분배 하셨고 길드 좋은 곳. 그럼 상태창은 여기까지 보고 그 다음에 도감 376개, 305개, 12개. 타이틀 도감 기본적인 건 다 하셨으니까 나머지 것들도 나중에 여유로울 때 좀 해요. 그러면서 아이템 몬스터 도감도 심심할 때 해봐. 특히나 몬스터 도감 아이템 도감에 비해서 많이 적다. 그 다음에 읍적 19랭크? 여기 하다보면 23랭크까지 될 겁니다. 은근 쉬운 것들 많아. 이런 것도 역시나 심심할 때마다 해봐요. 빡세게 하면 24까지는 된다. 평판 같은 경우에는 헌터 꾸준히 신경 써주면 됐고, 다른 평판도 슬슬 건드려주면서 하고 있죠? 하고 있으면 된 거야. 근데 빛의 연합은 다른 거랑 다르게 너무 낮은데 좀 더 신경 써보자.
자, 그 다음에 룬 1tier가 하나 둘 셋. 딜에 도움 안 되는 게 하나 둘, 나머지 딜에 도움 되는 거 임시죠? 임시지. 그래도 이거 자체가 쓸만하니까 요거 그 돈 쓸 거 거의 다 쓴 다음에 한 300억? 400억 모으고 돌려버려요. 그 다음 별자리. 별자리는 일단은 모아요. 밀지 말고 모아. 내가 조만간 별자리 공략 올릴 거 있거든? 그거 보면서 일단은 계속 모아만 놔요. 아직은 할 때가 아니야. 돈 다른 곳에 쓰는 게 먼저잖아. 그 다음에 각인. 각인 같은 경우엔 잘하고 계신데 전 개인적으로 요거 좀만 더 높이는 거 권장. 초월 스택 같은 경우는 님 지금 피통 여유가 있다고 생각하잖아. 타락이었으면 여유가 없겠지만 성황이라서 좀 여유 좀 있다. 잘해놨고 그거 말고도 잘하고 있는데? 잘하고 있다. 메모리얼 카지노 쪽에서 님께 지금 읍내 악성의 멜로디, 음표의 나락, 메가데스 이렇게 3개 떠요. 셋 다 좋아. 그리고 세트 효과 같은 경우 스킬 데미지 띄우면 돼요. 인피니티 필요 없잖아. 이리스 메모리얼은 세트 효과만 S등급 띄우시면 되고, 무행 기본 베이스 괜찮긴 한데 수치 낮은 거 거슬리면 돌려버리고, 세트 효과는 딜에 더 도움되게 합시다. 1%는 너무 낮다. 레비는 딜에 영향 낮은 거 이런 거 좀 돌려주고, 세트 효과는 이거는 괜찮아. 이거는 괜찮긴 한데 마음에 안 들면 먼 미래에 돌려요. 지금 돌릴 건 절대 아니야. 초월, 흑월공주의 체력, 방어력, 저항력, 행운 다 돌려버리고, 세트 효과는 이건 좋다. 초엔도 딜에 영향 낮은 거 다 돌려버리고, 백 어택은 다른 걸 포기하면서까지 올릴 거 아니에요. 돌려버리고, 세트 효과는 이것도 더 높게 올려주자. 최종 크뎀 플러스 최뎀 합쳐가지고 3% 이상 추천. 그리고 사이언 기본 베이스는 각성 1 띄울 필요 없고요. 나중에 각성 2만 좀 띄워줘. 세트 효과는 스킬뎀 띄우면 돼요. 근데 님이 레전드 1을요 주 딜링기로 본다면 레전드 띄워도 괜찮아요. 게네페는 세트 효과만 데미지 쪽에 도움되게 하고 싶으면 지배력 합쳐서 3% 이상 혹은 최소 최대 합쳐가지고 40 이상. 생존 쪽으로 갈 거면 S등급인데 엔간하면 S등급은 비추야. 일단 전체적으로 보면 기본 베이스 안 맞춰진 곳 있잖아. 이런 거 좀 하셔야 되는데 지금 카지노 쪽에 하나도 없단 말이야. 그래서 카지노 쪽을 하면서 이런 거 균형에 맞게 이런 쪽도 돌리시면 되는데 메모리얼 자체가 돈을 많이 잡아먹어요. 여유로울 때 하세요. 자, 그 다음에 소환수예요. 그냥 전체적으로 골고루 하고 계시네? 전체적으로 골고루 하고 계셔. 근데 스킬 같은 경우에는 골고루가 아니라 배아 중심? 그래요. 배아부터 각성하시고, 각성되고 나서는요, 패시브부터 할지 공격 스킬 먼저 할지 잘 생각해봐. 패시브 먼저 하면 좋은 상황은 자신의 스펙이 낮다고 생각할 때, 공격 스킬 먼저 하면 좋은 상황은 자신의 스펙이 높다고 생각할 때예요. 패시브는 뭐 원하는 것부터 최소 데미지 빼고, 공격 스킬은 만약에 찍는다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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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으로 마스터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스킬 트리 볼게요. 스킬 트리 같은 경우에는 내가 봐줄 게 없는데? 잘 찍어놨다. 잘 찍어놨어.
그냥 나중 가서 피통 더 필요하다고 생각하면 다른 쪽에서 떨구고 요거 찍는 거? 이런 거밖에 피드백이 없는데? 아니면 이거 좀만 더 찍어보고 상태창 기준 관통력 1이라도 오르면 좀만 더 찍는 거? 진짜 이런 거밖에 없어. 그 다음 특성. 여기도 잘하고 계시긴 한디 나중 가서 상태창 기준 관통 98, 99 되면요, 이거 찍고 변동 있냐 없냐 봐봐. 이거 찍고 변동 없으면 이거 찍는 게 낫거든. 자, 그 다음에 각성 트리 볼게요. 뭐 어디 보고 찍으셨나요? 전체적으로 뭔가 세팅 자체가 나쁘지가 않다? 괜찮다? 뭐 나중 가서 뭐 보통 난이도 어려운 것 갈 때 이거 찍고 생존 안 나오면 아래쪽 찍는 것도 생각해봐. 이거는 선택사항이야. 나도 개인적으로 위쪽 쓰고. 그거 말고는 뭐 피통 여유로워가지고 이거 찍은 거 잘한 거고, 피통 여유로우면 이거까지 찍어버려. 이거 말고 더 찍을 게 있다면 댐지 필요하면 이쪽, 뭐 여기도 괜찮은데 이건 명중 마이너스다. 근데 성황이라서 괜찮겠다. 지금이야 뭐 여기 명중이 없어서 그렇지. 암튼 요거까지 찍었을 때는 아래 3포인트를 위에 3포인트로 올려버려요. 그리고 피통 필요한 상황이 오면 피통 필요한 상황에만 이거 찍고, 사실 가장 좋은 건 각성석이다. 각성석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위쪽 조합으로 하면 돼요. 그리고 1포인트 기준에서 최대 데미지 크뎀 기준으로 20% 이상, 2포인트는 30% 이상, 3포인트는 40% 이상 기준 잡고 끼면 돼요. 그리고 파품 뽑기 잘 이용하면 좋아요. 예, 잘 이용할 수 있으면 배우고, 이렇게 데미지 관련된 거 여러 개 찍다가 포인트 좀 많이 좀 분배됐으면 가운데로 넘어가. 가운데가 좋으니까요. 그리고 스킬랩 찍으면 좋을 게 악성의 멜로디, 음표의 나락 이렇게 있어요. 나중에 저것도 찍을 거 생각해보고. 자, 그 다음에 엘리 스킬. 여기는 나중에 여유 될 때 이어서 합시다. 일단 신경 쓰지 마. 그냥 남은 게 있다고만 알아두시고, 기간제는 공격 스킬, 다크 금령, 길드가오, 캐부업, 세레스가오, 장인이다, 소환수 매뉴얼 스타일, 헌터임! 헌터임 따셔야겠네. 헌터의 사명 실렙 찍고. 그 다음에 초인. 골고루 해주고 계시면 된 거예요. 좀 깨고 계시면 된 거고. 그 다음에 애완동물 잠재력부터 볼게요. 딱히 바꿀 게 없긴 한데 그래도 댐지에 영향이 없는 거, 이거 D등급이라도 바꾸면 도움 되겠지? 수압 용도로 사용하세요. 그리고 그거 말고는 최소 데미지 거슬리면 최대 데미지로 바꾸는 거, 그거 외에는 C등급, B등급, B등급, A등급, A등급, S등급, S등급, R등급으로 올리는 거밖에 없죠. 그러면서 관통력 잠재력 하나 끼는 거 나는 추천드린다. 관통력 끼고 여기 상태창 1% 오르면 끼는 거예요. 그리고 메인펫 인챈트 같은 경우는 잘하셨는데 파푼스타의 최종 메인펫은 얘가 아니에요. 댐지 쪽이 필요하면 티미, 탱킹 쪽이 필요하면 카일룸이나 펜도리, 쿨감 쪽이 필요하면 벨라. 얘들 중에서 님이 원하는 애 고르면 돼. 근데 지금은 얘에다가 인챈트를 잘 해두셔가지고요, 얘 계속 쓰다가 천천히 느긋하게 최종 메인펫 뭐 구하면 거기다가 이제 인챈트하고 바꾸시면 돼요. 지금은 급할 필요 없어. 자, 그리고 애완동물은 여기서 더 살 거면 빈애들 꽤나 있잖아. 이런 거 하나 두 개씩 좀 가성비 좋은 펫들이나 풀려서 저렴해지는 펫들 위주로 사면 될 것 같아.
되게 의외겠지만 님은 지금 패스하는 거 우선순위가 좀 있어요. 알아두세요. 더 이상 궁금하신 거 없으시다고 하시니까 총평하겠습니다. 님이 뭔가 맞춘 거에 비해서 스펙이 덜 나온다고 느꼈잖아. 뭐 여러가지 지금 상태로 보면 정보 많이 찾아보고 이것저것 한 티가 팍팍 나는데 그래도 댐지가 이거밖에 안 뜬다 생각하시잖아요. 의외겠지만요, 님 스펙 진짜 잘 나오고 있어요. 예. 버프 저거밖에 없는데 레전드들이 아까 그 정도잖아. 그래가지고 내 기준등급 B등급 평균 이상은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왜 평균 이상밖에 안 나온 줄 알아? 님은 원래 평균 이상의 이상까지 나와야 돼. 그 이유는 간단해. 일단 첫 번째, 액세서리 최신화를 하지 않았다. 그리고 두 번째, 성황이다. 요즘 안 그래도 파품 기준에서도 성황 타락 차이가 커졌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성황을 챙겨가지고 그래. 물론 댐지가 떨어진 대신 다른 건 많이 오르겠지만 결국엔 님의 목적은 데미지잖아. 그치? 님의 목적이 데미지라면 성황을 맞추면 안 됐지. 그런 실책을 하셨다든지 아니면 이런 거 다 노작 강화를 하면 쏠쏠하게 댐지 좀 오르기도 한다는 등등, 내실 관련된 문제도 있고 하는 등등, 애완동물 뭐 많이 안 샀다는 이유도 있고 등등, 여러가지가 겹쳐가지고 님이 뭔가가 딜이 더 낮아 보인다는 그런 생각을 드신 거겠지만 전체적인 세팅을 보면 결국엔 님은 잘하고 있는 거야. 잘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요. 예, 그러면 여기까지입니다.